네, SK바이오팜 주주 여러분 그리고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분석할 종목은 SK바이오팜입니다. 자, 여러분들 SK바이오팜 관련해가지고 이제 바이오 관련 전체적인 소식이 하나 있죠. 그러니까 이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뭐라고 했었죠? 미국에 공장이 없는 뭐 그런 뭐 의약품 회사들에 대해서 관세 100% 매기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바이오 관련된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뉴스 한번 보고 앞으로 이제 전망 한번 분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겠죠? 제가 차트 이용해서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 약간 확대해 보자면은 여러분들 지금 그렇게 주가가 그렇게 큰 상승 모멘텀은 보이지 않고 있어서 걱정인 분들 많죠. 그런데 물려 있어도 괜찮습니다. 왜? 앞으로 저는 SK바이오팜 주가가 좀 더 오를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왜 이번 시간에 주가가 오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면은, 자, 뉴스 한번 들고 왔는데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제가 이 뉴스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자, 오락가락 트럼프 지금 이제 관세 부과 이제 K제약 바이오 미국 거점 확보 분주한 얘기 나왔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일단은 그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수입산 의약품 이제 관세 100% 한다는 얘기, 일단은 행정명령 확정은 아니지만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트럼프 화법은 뭐냐면 일단 관세를 100%를 찍겠다라고 먼저 던져놓고 이제 관세를 줄이면서 자기 원하는 대로 돼 있죠. 일단은 먼저 크게 지른 다음에 관세를 뭐 만약에 30%나 아니면 뭐 이 40%, 뭐 적게는 뭐 20% 이런 식으로 관세를 매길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일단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죠? 아, 100%는 아니구나, 좀 다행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죠. 결국에는 크게 한번 지르고 그 다음에 관세를 줄여서 자기 원하는 대로 막 방향을 하는 그런 협상 기술을 많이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 관세를 매긴 할 거다. 그런데 100%까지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예상이 가능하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뉴스 내용 좀 더 보자면 지금 SK바이오팜이 어떤 지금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 한번 보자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나와 있죠. SK바이오팜 여기죠. 자, SK바이오팜 관계자는 SK바이오팜은 이번 같은 불확실성에 대한 현지 공장의 이제 FDA 승인 등 미국 내 생산을 준비해 왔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미 SK바이오팜은 이전에 불확실성을 대비해서 일단은 여러분들 주가가 오를 겁니다. 아니면 주가가 내릴 겁니다. 좀 위험합니다. 라고 하는 게 위험할까요? 아니면은 저는 오히려 더 위험한 거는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는 게 위험한가요? 아니죠. 왜? 우리는 이제 투자자입니다. 매수를 하지 않으면 돼요. 주가가 떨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라고 하면은 오케이, 우리 매수 안 해. 다른 거 하면 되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주가가 오를 겁니다. 이런 매수하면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모릅니다. 이게 전 더 위험한 겁니다. 결국에 주가나 거시경제 그 외의 경제 상황에서는 주가가 여러분들 경제 상황이 안 좋습니다. 아니면 경제 상황이 좋습니다. 이것보다는 여러분들 경제 상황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불확실성이 많아서 지금 상황을 관망해야겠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더 위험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지금 이 불확실성을 대비해서 결국에는 이제 앞으로 SK바이오팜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것을 대비해서 미국의 공장 생산을 준비해오고 있다. 이렇다는 건 뭐죠? 결국에 SK바이오팜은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기업 좋아하죠. 특히 SK바이오팜이 여기서 아, 우리는 지금 불확실성이 많아가지고 지금 관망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좀 위험한 겁니다. 결국에 관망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현재 대비책이 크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 이렇게 뉴스 보면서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자, 기존 확보 재고와 함께 미국 내 생산을 착수해 이번 발표 내용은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일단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죠? 미국에서 지금 관세 100%, 미국에서 자국 내 생산하는 바이오 제품에 대해서는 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고 나와 있으면 어떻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이제 그에 대한 대비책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만큼 해결책이 있다는 겁니다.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고, 결국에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미국의 공장이 있냐 없냐 요 두 가지로 나누겠죠. 결국에 바이오주는. 근데 지금 SK바이오팜은 미국의 공장이 있다. 이렇게 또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에 대해서 대비되는 지금 회사가 하나 있죠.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아직 미국 내 생산 거점을 마련하지 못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내 생산 거점을 마련하지 못했다는 거죠. 뭐죠? 결과적으로 지금 제가 뭐라 했죠? 두 가지로 나눈다 했죠. 미국 내 생산 거점이 있냐 없냐, 그 중에 없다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매수하기가 좀 위험하다. 하지만 지금 SK바이오팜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비해서 지금 미국에 대한 그런 대응책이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SK바이오팜이 어떤 약, 지금 어떤 신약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뉴스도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요즘에 SK바이오팜이 지금 어떤 회사 어떤 약을 만들고 있냐, 온몸이 아닌 암세포만 겨눈다. 자, 항암치료 같은 경우는 이제 항암치료 굉장히 고되죠. 이제 항암치료가 굉장히 고된 이유가 일단은 온몸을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타겟으로 이제 세포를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말고 암세포만 겨누는 그런 치료. 특히 이런 게 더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항암 치료가 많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이제 최대한 간소화하면서 그에 대한 효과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러니까 더 강하고 더 정확하게, 일단은 정확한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뉴스 내용 좀 보자면은 여기 나와 있죠. 방금 제가 얘기한 내용. 항암 치료하고 나면 떠먹는 장면이 있죠. 머리카락 빠지고 온몸이 무기력해지는 장면이죠. 이게 암세포 없으면 어쩔 수 없이 내 몸 전체가 희생해야 되는 생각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하겠죠? 최근에 몸 전체가 아닌 암세포만 콕 집어 없애는 새로운 치료법, 방사선 리간드 치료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표적 항암 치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SK바이오팜이 이런 기술을 특히 더 준비하고 있다. 자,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암세포는 없애되 환자는 덜 아프게, 자, 이런 새로운 치료 패러다임을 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에 지금 SK바이오팜이 준비하는 치료제는 이제 암세포 항암 치료를 하되 자, 항암 치료를 하되 이제 어떻게 하죠? 좀 더 정밀 타격으로 해서 이제 환자의 부담을 줄이는, 그럼 어떻게 했죠? 결국에 수요는 늘어나겠죠. 왜냐하면 이제 결국에 항암 치료가 고된 거 알습니다. 근데 고된 것을 이제 감수하되 이제 어떻게 했죠? 그만큼 힘듦을 감수하되 그만큼 효과가 좋기 때문에 기존의 항암 치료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건데 어떻게 되죠? 근데 앞으로 환자의 부담을 줄여준다면 어떻게 되죠? 그만큼 더 좋은 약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결국에 항암 치료도 진화하겠구나. 그럼 어떻게 했죠? 조만간 이제 항암 치료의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그만큼 SK바이오팜의 효과가 더 클 것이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SK바이오팜 현재 앞으로 좀 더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요소가 이제 표적항암제로 인해서 주가가 더 오를 것이다. 왜냐면 앞으로 좀 더 수요가 늘어날 것이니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보고만 있다면 어떻게 되죠? 평생 타이밍 놓치는 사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돈은 기다리지 않아요. 무슨 말이죠? 움직이는 사람한테, 타점을 보고 움직이는 사람한테만 그 돈이 오고 그 돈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자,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보이시죠? 010-8206-8354 이게 제 번호입니다. 자, 제 번호 지금 저장하시고 문자 구독이라 한번 보내보십시오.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더 이상 시청자가 아닙니다. 이제 제 타이밍 매매 그대로 함께 들어가는 팀이 될 겁니다. 자, 그 말은 뭐죠? 제가 매수하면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하고, 제가 매도해서 수익 내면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내게 될 겁니다. 자, 남들 수익 내는 거 지켜만 볼 건가요? 아니면 저랑 같이 움직일 건가요? 자, 선택은 지금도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까? 자, 그런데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아, 맞습니다. 바닥에서 사는 거, 그리고 고점에서 파는 거. 그런데 그걸 못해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손실을 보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번 기회에 제가 쓰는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화려한 신기술도 아니고 뭐 어설픈 주식 유튜브 채널을 쓰는 것도 아닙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기법 뭐죠? 고전이론. 자, 이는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재무제표, 이 단순한 무기들을 이용해서 주식시장에서 수익 내는 기법입니다. 저는 이 고전 이론으로 주식시장에서 버텼고 살아남았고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 한번 볼까요? 제가 구독자 전용으로 타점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BI입니다. 제가 언제부터 분석했죠? 제가 8월 6일에 개인들이 17,000주 순매수하면서부터 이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주식 유튜버들은 언제 매수하라 하죠? 자, 이때 매수하라 하죠. 왜? 매수의 주체는 확인도 안 하고 누가 빠져나가는지 확인도 안 하고 대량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무조건 여기서 매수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했죠? 주가가 하락하죠. 왜? 외국인이 그만큼 돈을 빼니까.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바닥 밑꼬리 음봉 나온 부분이죠. 9월 16일 그리고 9월 17일부터 이제 밑꼬리 음봉 나왔고 바닥을 지지해준 사람들이 생겼구나 하고 여러분들에게 9,600원에 매수하라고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여기다 왜 12,000원 고점으로 판단했을까요? 왜냐하면은 개인들이 추격 매수했기 때문에, 개인들이 추격 매수하면서 순매수가 확인됐기 때문에 제가 9월 26일부터 29일까지 여러분들 12,000원에 무조건 매도하세요 라고 타점 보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수익률 얼마죠? 수익률 20%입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닙니다. 자, 제가 찍은 종목들이죠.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툴젠, 그래피, 하이드로리튬, 에코글로, 로킷헬스케어, LG이노텍, 한미약품, 심지어 더 있습니다. YC부터 시작해서 한 싹은 두 번이죠. 1차 타점, 2차 타점 달성한 거, 그리고 테크윙, 뭐 한라캐스트, SM코어, 프로티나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대부분 제가 이렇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린 거는 이제 11%에서 그리고 49% 이 범위 내에서 반복적인 수익률이 나온다? 이것은 여러분들 우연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매매 방식이 시장에서 통한다는 증거입니다. 자, 여러분들 원래 주식시장은 이제 피바다면서 소리 없는 전쟁터죠. 항상 외국인, 기관, 세력은 매일같이 우리 돈을 집어삼키려고 노력하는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확실히 본 건 하나입니다. 자, 우리가 이기면 그들은 무너진다. 개인 투자자들이 이익을 내는 순간 세력의 차트 조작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들의 수익률 바닥을 치고 결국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겠죠? 그날의 금융시장 정상화 됩니다. 자, 제 목표 단순합니다. 자, 금융시장 정상화. 금융시장 정상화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금융시장 정상화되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수익 얻을 것입니다. 자, 그럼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 자, 채널에 구독 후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딱 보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와 같은 배 탄 겁니다. 그러면 제가 분석한 실시간 타점, 제가 잡은 종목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수수료, VIP방 그런 거 없습니다. 자, 저는 장사꾼 아닙니다. 저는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려고 여기 온 사람입니다. 자, 지금도 선택 자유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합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타점이 아니라 여러분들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입니다. 자, 그 선택을 잡는 순간에 여러분들 시장 이기는 편에 서게 될 겁니다. 자, 놓치면 평생 남의 돈만 불어다 끝날 겁니다. 자, 저와 같이 갈 준비가 된 사람들 문자 보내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2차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SK바이오팜 차트도 한번 봐야겠죠. 일단 차트 요소가 좀 보면은 항상 지금 여기 거래량 수반된 거 하나 보이시죠? 거래량 수반된 이후에 거래량이 미미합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요 캔들, 거래량 수반된 양봉 캔들, 날짜 언제니까 8월 5일이죠. 8월 5일에 대량 매수가 들어온 이후에 어떡하죠? 그렇게 큰 현금 유출이 없다. 왜냐하면은 지금 거래량이 크지 않으니까 항상 여러분들 주가가 횡보할 때 거래량이 적은 상태면 뭐죠? 현금 유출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다음에 모멘텀을 노리고 있다. 그러니까 다음 상승 동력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장기 평선이 대부분 다 횡보하면서 약간 우상향하고 있죠. 그렇다는 건 뭡니까? 그랜빌의 이동평균선 법칙 뭐죠?
장기 이평선들이 상승할 때 혹은 약간 횡보하면서 움직일 때 어떻게 하죠? 단기 이평선들이 하회한다면 다시 주가가 오를 것이다. 왜? 장기 이평선들에서 지지를 받아서 이렇게 또 볼 수 있겠고, 또 보시면 지금 고점이 조금씩 높아졌습니다. 고점 높아진 거 굉장히 좋죠. 그리고 저점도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뭐죠? 약간의 완만한 상승 추세를 그릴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지금 거래량 좀 잘 받고 지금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급 한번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전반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큰 위험이 아니라는 점, 제가 왜 위험 아니라고 하죠? 왜냐하면은 지금 일단 외국인과 기관은 전반적으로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를 매긴다는 그 위험 때문에 결국 불확실성이 온 겁니다. 이제 바이오팜에서 일단 대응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그 대응책이 진짜 이게 과연 대응이 다 먹힐까 안 먹힐까 라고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외국인과 기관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매매를 진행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나가고 있는 것이 그렇게 큰 위험 아니다. 바이오팜이 지금 SK바이오팜이 지금 결과적으로 이제 기업의 고질적인 문제 혹은 뭔가 기업이 잘못돼서 매도를 한 게 아니라 일단은 관세 리스크 때문에 일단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결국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여기서 매도를 치면 어떻게 되죠? 결국에 현금이 생깁니다. 그 현금 어떻게 되죠? 앞으로 바이오팜에 염가 매수의 기회가 온다면 어떻게 되죠? 다시 매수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는 점 저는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기업의 본질 가치, 이 기업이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것을 잘 판단해 볼 때 저는 SK바이오팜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특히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지금 예시를 드려줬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미국에 대한 미국 공장에 대한 대응이 없어요. 그런데 SK바이오팜은 미국의 공장이 있고 앞으로 좀 더 미국의 공장을 지으면서 FTA에 좀 더 지금 힘을 들이고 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전략적으로 지금 현재 지금 전반적인 지금 바이오주가 뭐죠? 관세 리스크 때문에 약간 횡보하고 있지만 앞으로 살아남을 기업, 그런 기업을 찾아서 매수를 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외국인과 기관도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계속 강조한 이유 뭐죠? 중요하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은 지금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보수적인 매매를 하고 있다. 자, 지금 저희는 그리고 위험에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는 너무 큰 위험 아니라는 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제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일단 저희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매수를 할 만한 가격, 다시 돌아올 만한 그 가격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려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결국에 제가 뭐라 했죠? 외국인과 기관에서 매수를 할 때는 이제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공장이 있냐 없냐, 미국에 대한 대응 전략이 있냐 없냐, 요 두 가지로 나눌 것인데, 결과적으로 지금 SK바이오팜은 이제 대응을 하고 있다. 하지만 지금 바이오 전반적으로 지금 그것에 대한 관세에 대해 좀 위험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러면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돌아올 만한 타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8월 5일 기준선 잡고 요 캔들의 지금 시가 라인과 중간 라인에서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시가 라인과 그리고 중간 라인에서 한번 그어볼 때는 여러분들 뭔가 보이지 않나요? 자, 제가 왜 뭔가 보이냐고 물어봤냐면은 지금 요 선에서는 저항선, 저항선, 지지선 부근이었죠. 그리고 이제 요 시가 라인에서는 이제 지지선, 자, 여기선 지지깨긴 저항선 부근이고 지지선, 지지선 부근 뭔가 보이지 않나요? 일단은 이제 요 선 두 선의 지금 용도가 다양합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이 선에 쓰임새가 많다. 이 선의 쓰임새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신뢰도가 높다는 겁니다. 앞으로 그럼 이제 외국인들과 기관이 매매를 할 때는 요 두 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일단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올 만한 타점, 그리고 이제 저희는 요 선의 중간 평균 라인, 이 평균 라인으로 한번 더 잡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평균 라인에 선 한번 그었더니 뭔가 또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시가 라인에서는 이제 괴리가 좀 크다 보니까는 그럼 여기까지 주가가 내려온다고 과연 이럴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요 중간 라인과 시가 라인의 어떡하죠? 평균점 가격대로 한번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선 한번 지어볼 수 있겠죠. 요 선 지어보고 보니까는, 자, 이 선 보니까 뭔가 보이지 않나요? 뭔가 지지선이 좀 걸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선 저항선 라인, 그리고 저항선 라인자 지지선 라인, 뭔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요 선 기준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면 되겠다. 그리고 항상 요 시가 라인도 보면 되겠다. 일단은 요 중간 라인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죠. 일단은 저항선 라인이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는 요 선에다가 한번 맞춰보면 저희는 기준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냐? 저희는 기준가 일단 10만원 잡을 겁니다. 자, 10만원 잡은 이유가 뭐냐면 10만원 같은 경우는 이제 심리적 지지선이 또 형성될 것이다. 왜냐하면 항상 주식장에서는 심리적 지지선 5단위와 10단위로 떨어지는 심리적 지지선, 특히 뭐 99,000원보다는 이제 10만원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제 99,000원까지 내려온다면 이제 뭐야, 주가가 엄청 싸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몰릴 것이고, 앞으로 99,000원까지 내려간다면 아직 이제 10만원까지 다시 주가가 복귀할 것이다. 이걸 저희는 회복 탄력성이라 부르고 심리적 지지선이라 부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10만원 선 잡으면 되고, 약간 주가가 하회한다면 이제 96,800원 정도까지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96,800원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무조건 들어올 것이고, 다시 회복 탄력성 다지면서 10만원까지 주가가 다시 오를 것이다. 그래서 저희는 96,800원에서 10만원 선 요 가격 범위 내에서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매도 타점 한번 알아볼 텐데, 자, 지금 보시면 바로 보이시죠? 일단은 제가 11만원에 잡았는데 대략 한 10% 정도 되겠네요. 자, 제가 왜 여기 11만 6천원이네요. 왜 여기다 잡았을까요? 왜냐 하면은, 자, 왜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윗꼬리 라인, 윗꼬리의 중간 라인이니까 어느 정도 매매자가 많을 것이다. 그리고 뭐 있죠? 기존에 여기서 매매한 사람들, 자, 11만 5천원에 매수한 사람도 어떡하죠? 물렸죠. 근데 시장에 탈출할 기회가 몇 번이나 있죠?
한 두세 번 정도? 요 라인에서 두세 번 정도 있죠. 그런데 거래량이 적습니다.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뭐죠? 그 당일에 매매자가 적다는 거. 매매자가 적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기존에 물린 사람들이 아직까지 탈출을 다 못했다. 그러니까 매물대가 있을 것이다. 11만 5천원에 11만 5천원이죠. 11만 5천원에 매물대가 아직 있을 것이다. 고점 매수자들이 아직까지 분포해 있을 것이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11만 5천원까지 주가가 올라가면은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 고점 매수자들이 본점 매도 치고 나갈 것이다. 왜냐하면은 뭐죠? 한 번 이렇게 기회가, 시장에 탈출 기회가 한 번 있었고, 그런데 두 번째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매물대 해소가 이루어질 것이다. 매물대 해소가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죠? 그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11만 5천원 시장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는 전략 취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매수 비율의 50% 매도하고 나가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50% 어디다 매수하나요? 어디다 매도하나요? 자, 나머지 50%는 일단은 저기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2차 타점까지 필요하신 분들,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지 몰라서 어려우신 분들, 예, 필요하신다면은 이제 2타점까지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이제 SK바이오팜 분석 잘 봤다, 앞으로 더 주가 오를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제 앞으로 그리고 영상 제가 또 분석해서 다른 것도 올릴 텐데 그것도 다시 보신다 하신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좀 아쉬운 점 있다 아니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좀 나 이런 점 보완하면 좋겠다, 그리고 나 이런 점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뭐 칭찬이나 그런 거 없다 하면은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여기까지 다 보신 분들 이제 영상 다 봤다 이렇게 한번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과연 제 영상을 보실까 이렇게 한번 알면서 진짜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다 끝까지 다 보시는구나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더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